여기는 네, 마석중학교 마석방향에 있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바로 그 옆에 아, 느티나무 묵상 벤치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좀 너덜너덜한 벤치는 지금 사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아, 처음에는 아주 벤치가 좋았는데 세월이 흘렀더니 다 찢어지고, 어, 비에 맞고 다 제켜서 의자의 기능을 다한 것 같습니다. 아, 이곳은 우리 시니어타운 어르신들이 아, 주로 산책을 다니다가 아, 쉬어가는 그늘입니다. 아, 아주 흉물스럽지만은 정말 의자를 보게 되면 그 의자의 사명을 단 그것을 늘 묵상하게 됩니다. 그 옆에 주황색 의자가 있습니다. 아, 아, 에스엔에스에서, 어, 요 소식을 들은 종지울 생태문화마을, 아, 작년에 꽃길 가꾸기를 진행했던 서영란 대표, 어, 지금은 용인, 에, 더본 요양원인가요? 아, 이름이 잘, 아, 가끔 실수를 많이 합니다. 예, 원장입니다. 아, 서영란 원장님께서, 어, 주황색, 예, 어르신들이 쉴 수 있는 의자를 기증해 주셨습니다. 아, 지금 뭐 일 년 넘게 이렇게 잘 아무 이상 없이, 예, 깔끔하게 있습니다. 아, 저도 오늘, 어, 지구힐링 늘 쓰레기 줍기를 삼백육십 일 연속 줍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낮에는, 어, 에코폴리스단 노란 봉투를, 예, 줍고 있고, 어, 밤에는, 예, 파란 봉투. 글쎄 거의 횟수로 이, 삼 년 되지 않았을까요? 어, 에코 프로깅단이죠. 어, 그 단에서 하고 있는, 예, 파란 봉투, 어, 쓰레기 줍기는, 예, 단 하루를 빠지지 않고, 어, 연속 줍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늘 쓰레기를 줍지만은, 예, 주워도 거의 쓰레기가 없는 날은 거의 없습니다. 예, 오늘은, 어, 이백이십 개의 담배꽁초 쓰레기를 주웠고, 어, 마스크를 두 장을 수거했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부터 만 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정말 저 앞에 보이는, 어, 정류장 그 주변은 쓰레기통이었습니다. 어, 엄청 지저분했는데, 아, 지금은 이렇게 에코, 어, 프로긴단 또 에코폴리스단, 예, 주부단들과 또 우리, 어, 천사, 음, 지구마을 나눔학교의 지구 힐링 천사들이, 예, 늘 쓰레기를 함께 주어서, 어, 수동이 날로 날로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에, 올해, 아, 동부노인복지회관에 아, 백일홍 꽃길로 지정해서 어, 어, 꽃길을 가꾸려고 합니다. 아, 늘 이곳에 꽃길을 갖고 왔습니다. 예, 백일홍은 아쉬운 것이 어, 그에 떨어져서 절대 씨앗이 발아되지 않습니다. 아, 그게 단점이죠. 꽃은 이쁜데 예, 빨리는 유월 말부터 거의 시월 말까지도 꽃이 피는 꽃입니다. 올해 일손이 부족해서 아직 예, 모종을 못 심고 있습니다. 아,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또 저쪽 앞쪽부터 사거리는 정말 어, 어느 날 제가 어디를 지방 갔다 왔는지 기억이 잘 안 나지만은 예, 아, 몇 년 전이죠. 어, 그때 어, 해외를 갔다 왔던 것 같습니다. 아, 갔다 와서 야, 여기에 어, 바로 어, 엘리트 부동산 한의원 쪽에 그 사거리 쪽에다가 아, 메리골드를 좀 음, 심어야겠다. 매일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왔는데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도착했을 때 이미 어, 이 주변 사거리에 메리골드가 다 심겨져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도 누가 심은지를 한 달 이상을 어, 계속 물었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어, 더 감동인 건 뭐냐면 바로 여기 소머리곰탕 옆에 있는 어, 이대 보건소 자리에 거기는 농약을 뿌려서 제초제 때문에 아, 꽃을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다 또 죽었습니다. 아, 근데 그 죽은 것을 또 어느 날 보면 다시 또 그 자리에 꽃을 메리골드로 또 심었습니다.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아, 그러다가 그래서 한 달 넘어서인가 기억됩니다. 아, 우연하게 아, 소머리곰탕 어, 이걸 오픈하기 전부터 여기 사장님, 우리 여자 사장님을 받고 그때 꽃밭을 참 이쁘게 어, 남편 사장님께서 갖고 온 걸 봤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어, 최복래 사장님께서 정말 꽃을 사랑하고 어, 이쁘게 꽃을 가꾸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예, 가끔 여기서 우리 천사, 지구마을 가꾸기 천사님들도 어, 식사에 들어가서 물어봤습니다. 아, 그랬더니 빙그레 웃으시더라고요. 아, 결국은 뭐냐면 우리 소머리곰탕 최복래 우리 대표님, 지구마을 천사님이라고 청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어, 사거리 주변에 아, 정말 메리골드 꽃을 갖고 주고 있고, 어, 저쪽에는 이제 우리 그 어, 김밥집이죠. 어, 채송화, 아, 우리 권사님이, 아, 권사님이 아니라 장로님이시구나. 함께해서 어, 또 그 주변에 꽃들을 아름답게 가꿔주고 있습니다. 또는 비가 좀 촉촉이 너무나 비가 안 와서 지금은 아쉽고 한데, 에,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정말 이천십사 년도죠. 아, 그때 우리 아마누였던 이름도 가물가물합니다. 아, 그 형님께서 만 원을 줘서 만 원의 씨앗을 사다가 심었는데, 예, 바로 이천십사 년도에 심었던 예, 접시꽃입니다. 정말 이 접시꽃이 벌써 몇 년이니까 팔 년째를, 어, 피고 지고를 거듭합니다. 한 자리에서. 작년에 씨를 받아서 이 주변에 좀 심었는데 옆에도 났고 요 아래 또 밑에도 났습니다. 또 이 주변에 여러 개가 났는데 지금 모종들은 이제 보이진 않습니다. 아, 정말 이 구근식물들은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예, 한 번 심으면 매년 피는 것이 참 좋은 것 같고, 어, 근데 올해 역시 마찬가지 여기는 백일홍 꽃길이기 때문에 또 여기는 글쎄 과거에 우리 정충근, 예, 우리 선교사님이 와서 또, 예, 여기를 또 심었고, 어, 가장, 가장 열심히 심었던 것은 제가 심을 때 우리 지금 쉬리 선생님이죠. 예, 오 세기 쉬리 선생님께서 이 백일홍 꽃길을 가꿨습니다. 정말 한여름에, 어, 지친 영혼들에게 노랑, 빨강, 주황, 에, 웃음으로, 어, 땀을 식혀주는 그러한 그 길입니다. 자, 일손이 부족해서 여기까지는 못했지만은, 예, 이번에 장마비가 좀 내리고, 예, 그때 정도는 지금 우리 천사님들과 동부노인복지회관의 우리 김종규 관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한번, 어, 저 버스 정류장 뒤편, 뒤편이죠. 거기도 좀 지저분한데 올해, 어, 꽃씨를 두 번 이상을 제가 뿌렸고, 어, 또, 어, 소방서죠. 어, 거기에도 두 번 이상을 꽃씨를 뿌렸고 했지만은 너무나 가물어 가지고, 예, 꽃씨가 전혀 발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아, 또한 올해 국화를, 아, 또 옮겨 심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 뭐 한 달도 넘었지만은 국화가, 예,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국화를 삽목을 해서, 예, 지금 삽목으로 하게 되면 그게 두 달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아, 우리 생명수 천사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예, 뿌리가 내리고 장마가 되면 다시 그, 아, 올해의 주제 하얀 그 아름다운, 예, 그게, 어, 연, 연분홍 새악시 볼처럼 바뀌는 그러한 국화입니다. 그 국화를 갖다가, 아, 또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 자, 이상은, 에, 수동골, 음, 바로 주황 의자를, 에, 기증해 주신 서영란 원장님, 우리 지구힐링 천사님, 예, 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아, 여기에서 느티나무 바로, 어, 묵상 벤치에서, 어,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아, 오늘은, 어, 주일 밤 저녁입니다. 아, 열두 시가 넘었네요. 자, 여러분 아름다운 밤 되세요.